자, 삼월 달만 해도 만 육천 원을 찍던 주가가 지금 현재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을 찍었고요. 오늘도 플러스 영 점 이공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지속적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계좌 발전을 좀 시켜드릴 만한 확실한 내용과 확실한 정보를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셔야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 한 번씩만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 크게 힌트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에스케이증권에서 반도체 후공정의 수혜주로 밝히면서 이 종목이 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로 서버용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모듈 양산 채비를 갖췄다고 해서 주가가 오름세를 보인 적이 있고 하반기에 베트남 신공장을 가동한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생산 공장을 하나 더 추가로 증설한다고 밝히면서 주가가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앞으로의 비전이 밝아서 꼭 사야겠죠. 본격적으로 종목을 오픈하기 전에 특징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백광산업입니다. 이것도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 자, 최근에 만 사천 원 찍고 나서 하한가까지 맞았죠. 맞았던 이유가, 어, 압수수색 때문에 대주주가 횡령했다는 소식 때문에 맞았습니다. 일단 백광산업은 배수관을 뚫는 제품 트랩형을 좀 제조하는 그런 업체인데, 금융감독원이 칠월 달에 어, 야, 백광산업 이상한데? 백억 정도 횡령한 것 같고 공시도 허위로 공시하는데? 야, 검찰 너네 조사해봐 하고 자료를 딱 넘겼어요. 자료를 받은 이제 검찰이 조사를 해보니까 김성훈 대표가 장부 조작이라든지 총 이백억 가량을 횡령한 걸로 포착이 되면서, 그러면서 올랐다가 마이-, 상한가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로 꼬라박았습니다. 이건 역시, 어, 들고 있으신 분들은 앞으로의 대응 방법, 방법과 대처 방법 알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만 원짜리가 구만 원까지 올랐고 이차전지 관련주, 리튬 관련주도 되고 배터리도 자체 개발한다는 그런 소식 때문에 지속적으로 오른 적이 있고, 박 이사가, 어, 금양에 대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어, 공개를 하면서 그러면서 타-, 탄력을 받았던 종목입니다. 다만 추세가 꺾이면서 하방 압력을 현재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배터리 아저씨가 빠져나갔다는 나갔다는 소식과 더불어서 공매도가, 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이렇게 추가적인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반등 기회를 한 번씩 주니까 빠져나올 수가 있다. 비중을 확 실어서, 어, 평단가를 낮춘 다음에 빠져나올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했고, 이번에 빠져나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어, 방향, 대응성과 방향 알고 싶다. 언제든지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십시오. 오늘은 이차 전지주가 달렸고 리튬 가격도 삼십 일 동안 두 배 정도 올라서 그래서 오늘 플러스 오 점 구칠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최근에 나갔던 종목 상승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십삼일 화요일 어제죠. 한창산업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비철금속 관련주라고 얘기를 했고 영상은 일곱 시 이십팔 분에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건 역시 오늘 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지고 저희는 플러스 팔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자, 매수가랑 매도가, 목표가 모르신 분들은 아무래도 짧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기로 먹었을 것 같고 그냥 가는지 안 가는지 일단 눈으로 확인해 봐야겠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수익을 못 봤을 것 같은데요. 자, 저를 믿고 따라와서 수익을 나도 팔 퍼센트 보실 분들 언제든지 위에 상단 배너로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저는 무료 추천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제가 뒤에서 서포트를 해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십시오. 자, 유월 구일 금요일 추천주 프로텍이 나갔습니다. 반도체 장비라고 설명을 했고요. 이건 역시 일곱 시 오십구 분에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보면은 삼 거래일 연속 올라서 플러스 삼십삼 퍼센트까지 올랐고요. 저희는 플러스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이건 역시 여러분들도 나도 삼십 퍼센트 수익 보고 싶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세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돈 받는 거 아니에요. 언제든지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과거보다 미래가 중요해요. 앞으로 플러스 플러스로 가느냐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계속 가느냐가 이 차이입니다. 앞으로 미래가 중요하다. 그리고 저는 꾸준하게 오늘도 그러고 어제도 그러고 그제도 그러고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좋은 종목을 들고 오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금양이나 백광산업처럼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칠월달, 팔월달 이제 이 분기 어닝 시즌이 다가오니까 코스메카 코리아 역시 플러스 이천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상한가를 세 번 이상 갔었죠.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반영될 좋은 기업인 만큼 이 분기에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하반기를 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 섹터, 종목 받아보고 싶다. 자세하게 어, 안내해 드릴 테니까 위에 상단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망설이지 마세요. 작은 용기 하나가 여러분들 계좌가 바뀌는 겁니다. 자, 오늘 추천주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 유월 십사일 추천주는 티엘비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 삼오육팔육공입니다. 피씨비 관련주고요. 자, 먼저 모멘텀과 기술적 분석을 알아보기 전에 오늘장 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칠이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이 점 칠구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씨피아이 결과를 앞두고 나서, 어, 발표를 하고 나서 둔화된 수치가 나와서 좀 견고한 흐름을 보였다가 장 후반 들어서 이차전지 쪽에 한 육천억 정도의 외국인의 순매도로 인해서 어, 지수가 쭉 눌렸습니다. 하방 압력을 받았고 낙폭이 좀 확대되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에프오엠씨 기준금리 발표 빅 이벤트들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이씨비 중앙은행에서도 기준금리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일본도 중앙은행을 중앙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피피아이 경제지표도 나, 빅 이벤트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점도표도 발표가 될 예정이죠. 그 점도표에 따라서 최종금리가 더 올라갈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 아직 불확실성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하방 압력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익 매물도 좀 쏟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전부터 이수화학을 선두로 전고체 배터리가 강한 흐름을 내비쳤고 레몬이나 한농화성이 따라갔습니다. 뒤이어서 에코프로가 올라서 이차전지 소재나 부품도 탄력을 받았고요. 뒤이어서 전기차에 관련된 리튬주도 오름세를 보였고 자동차 부품주도 오름세를 보였고 바퀴 달린 쪽은 다 강한 흐름을 보였고 어, 오전만 해도 좀 기술주 중심으로 올랐어요. 메타버스도 그렇고 에이아이도 그렇고 이차전지도 그렇고 기술주 중심으로 오름세를 보였고 오후장 되면서 대두라든지 밀이라든지 수산이라든지 비료, 농업, 산업 어, 웬만하면 이런 쪽이 뒤치고 올라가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일본이 후쿠시마 방류한다는 그런 소식 때문에 그래서 오름세를 좀 보였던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모멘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엘티가 유월 육일자 기사입니다. 하반기에 베트남 신공장을 가동할 것이다 라는 그런 기사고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공장을 추가적으로 증설할, 증설을 할 계획이다. 티엘비가 어, 경쟁사 메모리 업체인 감산과 디디알 파이브 전산 가속화에 의해서 실적 변화를 기대하고 있다는 소식. 그리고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작년에 회사 매출이 매출과 이익이 너무 호황기였기 때문에 그 실적을 유지하려고 노력 중이다. 물론 올해 상반기에는 주 고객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 실적이 좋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얘네가 좋지 않아서 우리도 힘들었어. 근데 앞으로 하반기에 turnaround가 일어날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죠. 반도체도 그렇고 있기 때문에 상반기는 저조하지만 하반기는 분위기가 지금 어, 기대를 한다라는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했고요. 어, 추가적으로 어, 이천이십삼 년도 경영 성과 실적입니다. 자, 분기별로 전년 대비로 본다면 매출은 어, 많이 증가했어요. 백삼십사억에서 삼백팔십오억까지, 백칠십, 천칠백억에서 이천이백억까지 전년 대비는 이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요. 분기별로는 다만 이번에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감소됐으니 우리도 이렇게 감소됐다라는 그런 내용이 이 그래프를 보면은 확실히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모듈 양산 채비를 모두 마쳤다는 소식이고요. 하반기 반도체 업황이 개선이 되면 우리도 고객사의 확대가 더불어서 매출, 매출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 일 분기 매출은 경기 침체와 더불어서 글로벌하게 반도체 업황이 좀 악화가 되면서 견조했는데 다만 하반기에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전년 대비 급격한 환율 하락과 반도체 수급 감소 속에서 원가 혁신 경영으로 영업이익률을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달성하겠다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케이증권에서 뭐라 얘기했냐면은, 자, 지금 이렇게 좀 재고도 좀 줄었죠. 자, 에스케이증권이 반도체 업계에 디디알 파이브 재고가 제한적이어서 반도체 후공정 수혜주로 연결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 비중을 확대한, 확대하라라는 이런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동희 연구원이 추가적으로 공급사의 디디알 파이브 확대는 전반적으로 후공정 가격에 긍정적인 것으로 전망을 하고 세부 공정별로 상이할 수는 있지만 후공정은 전반적으로 하락에 따른 부정적인 요소보다 가격 상승으로 긍정적인 요소가 더 클 것으로 바라본다라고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입니다. 자, 삼월 달만 해도 만 육천 원을 찍던 주가가 지금 현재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을 찍었고요. 오늘도 플러스 영 점 이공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지속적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아무리 하반기에 올라갈 종목이라도 타점을 잘못 잡으면은 결국에는 박살박살 개박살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타점 알고 싶다, 나도 안전하게 수익 내고 싶어요. 언제든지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입니다. 주봉 역시 전고가 부근을 돌파하는 흐름을 내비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유튜브로 공개 영상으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히든 종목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지금 히-, 크게 갈 종목들 위주로 단기간에 고수익을 노릴 만한 종목들 위주로 보내드리고 있고, 칠월달, 팔월달 하반기, 어, 하반기를 좀 주도할 섹터랑 종목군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줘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시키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볼 수 있어요. 혼자 하는 게 버겁거나 수익이 잘 안 나거나 도움이 필요하거나 그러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서 꼭 좋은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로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딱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추천주는 티엘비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이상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